엄마 가문에서는 날 싫어했는데 아빠 가문으로 도망쳤더니 모두들 날 좋아해. 나는 설표 가문인 엄마의 하얀 머리, 흑표 가문인 아빠의 노란색 눈을 물려받은 혼혈. 아니, 잡종이라고 했어. 엄마가 나를 낳다 죽은 데다 아무 능력도 없어서 다들 날 미워해. 야! 잘못했어요. 너무 춥고 배고파요. 왜 이렇게 밖이 시끄럽지? 황궁에서 손님들이 엄청 많이 왔어. 다들 바빠 보이는데 이걸 챙겨서 아빠 가문으로 도망가면 아주 조금만 먹고 조용히 살겠다고 하면 받아줄지도 몰라. 아! 죄송해요. 살려주세요.
일단 여기 숨어. 다들 갔으니 이제 말해. 뭐야 너?
저를 아빠가 있는 곳으로 보내주세요.
황색 눈동자와 사진 목걸이, 우리 딸이 살아있었어.
다들 이렇게 반겨주다니. 이능 같은 거 없어도 괜찮다고 가족으로 받아준다고 했어. 근데 이 빛은 뭐지? 능력이 생기면 나도 가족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야?